안녕하세요. 하우시니어 영어입니다. 내일의 시작은 하루가 늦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늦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내려두었던 영어 공부를 하우시니어 영어와 함께 오늘 다시 시작하신다면 꿈꾸시던 여행에 티켓팅을 하신 겁니다. 저희는 여행의 동반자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억양이 강한 영어에서 상대방의 말뜻을 알아듣는 방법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한국말은 어순이 바뀌어도 말을 알아들을 수 있지만 영어는 주어와 동사 순서로 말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긴 문장일 경우 주어와 동사 뒤로 여러 상황 설명들이 나옵니다. 미국식과 영국식 발음의 차이는 있지만 일상 영어에서는 말하는 속도가 빠르고 감정선의 높낮이 억양이 분명합니다. 그러다 보니 주어와 동사에서는 어떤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주로 주어가 약하게 나오고 동사 쪽이 강하게 나오던가 아니면 주어와 동사를 거의 한 단어처럼 묶여서 들립니다. 그리고 그 뒤로 상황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영어에서는 대부분 상대방에게 전하고자 하는 부분에 액센트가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는 못 알아듣더라도 상대방의 말하는 의도를 알려면 그 액센트 부분을 이해하는 훈련을 하시면 좋습니다. 다들 아시는 간단한 문장 두 개입니다. 예를 들면 원뜻은 벌들을 풀어줘입니다. 풀어서 해석을 하자면 자유를 줘. 누구를? 그 벌들을 이지만 우리가 the와 s가 안 틀리더라도 영화나 드라마를 보다 보면 어떤 연속된 상황 속에서는 free와 bee만 알아들으셔도 되겠죠. 다음 문장은 get to the point입니다.
Get to the point.
문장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얻어갈게. To. 어디로부터. 그. 요점. 우리가 the는 얘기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어떤 요점인지는 다 아는 겁니다. 그럼 동사가 명령어식으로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요점. 뜻은 요점만 말해 이지만 get과 point 이 두 문장만 들리더라도 그 상황 속 안에서는 대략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부를 못 알아들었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문맥을 알아듣는 훈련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점점 더 귀가 열리실 겁니다. 일상 언어에서는 짧은 문장의 연속이다 보니 이해하기가 뉴스나 연설보다는 쉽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